안녕하세요. 청강대학교 사 학년이자 OCTOPO에서 현재 재직 중인 손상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학번이고요. 저도 청강대학교 졸업생이고 현재 투디 애니메이터로 재직 중이고 이 년 정도 재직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서라운드 팀에서 스테레오 믹스라는 졸업 작품을 진행을 하였고, 올해 겨울방학에 이승환 교수님이랑 신수진 교수님의 추천으로 OCTOPO에 인턴으로 들어와서 현재는 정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십구 년도에 하이드라고 공포게임이 있거든요. 쓰리디 공포게임. 거기에서 저는 사실 쓰리디 애니메이터로 작업을 했었고 현재는 여기서는 투디를 하고 있지만 쓰리디에서 투디로 넘어온 케이스예요.
가장 큰 차이점은 돈을 받으면서 <laughs> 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책임감이나 이제 의무감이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일할 때는 학교에서 과제할 때랑은 좀 다르게 다 짜여져 있어가지고 언제까지 이거를 끝내야 되고 언제까지 이거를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좀 더 명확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저는 사실 학교에서 과제를 할 때보다는 회사 쪽에서 일을 할 때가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슈퍼셀 팀에서 클래시 로얄의 이펙트를 만들고 있고요. 캐릭터나 이제 스펠에 들어가는 이펙트 같은 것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브롤스타즈 팀에서 투디 애니메이션을 전담하고 있는데 게임 중에 사용할 수 있는 이모티콘, 핀이라고 하는 것들과 아니면 캐릭터들의 표정, 얼굴 애니메이션이랑 게임에 딱 들어가면은 배너가 뜨거든요. 어떤 게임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지 그 게임 모드를 보여주는 애니메이션, 배너 애니메이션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OCTOPO는 자체 게임 개발도 하지만 주로 브이에프엑스 외주가 큰 비중으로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한 층이 다 이펙터 분들만 있는 층이 존재합니다.
아무래도 다른 회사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래머 있고 뭐 기획자도 있을 거고 그래픽 하는 사람들 많이 있을 거고 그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물론 저희도 육 층은 그렇게 개발팀이 구성이 돼 있기는 하지만 오 층 같은 경우에는 브이에프엑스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조금 더 전문성 있게 혹시 뭐 모르는 게 있으면은 금방금방 알려주시고 그런 부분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회사만의 어, 독특한 문화라고 하면 모든 사람들이 서로의 이름 뒤에 님자를 붙여서 서로 동등한 위치에서 피드백이나 일과 관련해서의 대화 같은 게 활발하게 될 수 있는 점이 다른 회사에 비해서는 독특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월말마다 town hall meeting을 해서 이제 회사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회사의 중요한 공지사항이나 그런 거를 안내하는 자리가 있고, 그 이후에 월말 파티를 통해서 서로 회사 직원들끼리 맛있는 걸 먹고 대화를 하는 그런 시간이 있는 게 독특한 것 같습니다.
아까 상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들은 수평적인 문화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팀장이라는 개념이 저희한테는 없고요. 서포터라는 개념이 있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가 하면은 사실 팀장이 하는 역할과 비슷하기는 해요. 우위에 있다라는 느낌보다는 도움을 주는 느낌으로 존재를 하시고요. 아까 오시면서 찍었을 것 같기는 한데 저희가 <laughs> 술 냉장고가 있어가지고 사실 업무 중에 마셔도 지장이 없고요. 그런 것도 독특한 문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이펙터적인 관점에서는 이제 유니티나 언리얼 같은 상용 엔진의 파티클 시스템 같은 기본적인 구조를 하다 보니까 자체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지금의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고요. 툴적인 부분 말고도 약간 게임 개발을 삼 학년 때 미리 해봄으로써 팀원들과 소통하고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문제 해결하는 게 도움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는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배웠었는데 현재는 투디 애니메이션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니메이션이란 거는 바뀌지가 않아가지고 툴적인 부분은 당연히 다르니까 가져올 수는 없었겠지만 기본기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어떤 타이밍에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런 부분은 학교에서 잘 배워온 것 같습니다.
일하면서 즐거운 부분은 컨셉 작업을 마치고 본 작업으로 들어갔을 때 컨셉 작업한 거 그대로 잘 나왔을 때 기쁜 것 같고요. 이제 그 작업물의 피드백을 받고 약간 통과가 되면서 잘했다, 약간 칭찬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작업 초기에는 작업물에 대한 핏을 맞추느라 힘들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핏이 좀 좀 맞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자기 개성을 어느 정도 섞여서 녹여 들어갈 수 있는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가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게임을 해치지 않으면서 뭐 개성 있게 표현한다거나 그렇게 될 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외주다 보니까 클라이언트 측에서 제 작업물을 보고 잘 나온 것 같다라고 할 때 저는 기뻤고요. 사실 힘들었던 점이라고 하면은 작업이 좀 우르르 쏟아져 나올 때가 있잖아요. 마감 근처. 그럴 때는 힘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외국 클라이언트들한테 칭찬을 받으면은 언어를 초월해서 인정을 받는 <laughs> 것도 있고요. 그리고 마감을 다 쳐냈을 때 하나를 온전히 나의 힘으로 마무리를 하고 정당하게 돈을 벌었다라는 느낌이 들 때 행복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힘들었던 순간은 수습 초반 때 자취를 하기 전이어서 본가랑 왔다 갔다 하는 왕복 시간이 네 시간 정도가 됐었는데 <laughs> 그 시간 때문에 피곤하고 이래서 어두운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모르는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물어보는 게 저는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피드백을 주고받는 게 이제 원활한 저희 회사에서 주변에 저를 포함해서 많은 브이에프엑스 아티스트 분들이 계시고, 모르는 게 있을 때마다 바로바로 옆자리나 이제 다른 분들에게 가서 여쭤보면은 제가 배울 수 있는 피드백을 많이 주셔가지고 실력적인 성장에 있어서 좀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시고 피드백 많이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꿀팁을 하나만 드리게 돼서 참 죄송스러운데 저도 많은 거를 물어보는 게 꿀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신입일 때는 아, 내가 괜히 이 사람의 시간을 잡아먹는 게 아닌가? 내가 이걸 지금 물어봄으로써 이 사람의 작업을 끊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시간이 좀 지나고 제가 가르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이거를 알 리가 없는데 슬슬 물어보러 올 때가 됐는데 하고 좀 불안하더라고요. <laughs> 모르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보는 게 확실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 생활을 하고 지금까지 오면서 느꼈던 거는 뭔가 주변에 단기간에 너무 많은 밤잠을 설쳐가면서 작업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물론 중요한 시기에 집중을 하는 것은 좋은 일이긴 하지만 커다란 목표가 한 가지가 있으면은 그냥 그 목표를 바라보시면서 꾸준히 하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무리를 하면은 이제 금방 지치고 목표에 대한 의식도 흐려지기가 쉽기 때문에 큰 목표를 하나가 설정을 하셨다면은 달성할 때까지 그냥 꾸준하게 매일매일 하는 습관을 들여놓으면서 천천히 목표에 다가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기가 좋아하는 만화라던가 뭐 애니메이션, 게임 아무거나 다 좋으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계속했으면 좋겠는데, 물론 당연히 일상생활에 <laughs> 문제가 생기지 않을 정도로만. 아무튼 좋아하는 것들을 하면서 자극을 얻을 수 있고 작업을 하면서 이런 부분을 여기서 적용시키면 좋을 것 같다, 그런 부분이 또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저것 많이 접하면서 좋아하는 것들을 포기하지 말고 잘 조절해서 즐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